Good night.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감사한 일을 떠올려 봅니다. 편안하게 앉거나 눕거나 듣다가 잠이 들어도 좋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숨을 크게 내쉽니다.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제 깊은 내면에 집중합니다. 나는 나를 이끌고 모든 것을 알며 무한한 에너지와 축복을 주는 나의 뿌리인 근원과 연결됩니다. 내 안에 자비로운 사랑의 근원을 믿고 모든 것을 믿고 맡깁니다. 자, 이제 잠재의식의 힘을 키우는 조셉 머피의 52주간 긍정확언을 시작합니다. 16주차 현명하게 재정적 결정과 투자 결정하기. 무한한 지성이 내 모든 재무 거래를 지배하고 감시하여 내가 하는 모든 일은 번창할 것이다. 해설. 만약 투자에 대한 지혜를 구하고 있거나 주식이나 채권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면 우리의 잠재의식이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이러한 확언을 반복하자. 이 확언을 자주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자신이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고 있음을 알게 된다. 게다가 손실이 발생하기 전에 채권이나 주식을 매도하게끔 이끌기 때문에 손실을 줄인다. 현명하게 재정적 결정과 투자 결정하기. 무한한 지성이 내 모든 재무거래를 지배하고 감시하여 내가 하는 모든 일은 번창할 것이다.
현명하게 재정적 결정과 투자 결정하기. 무한한 지성이 내 모든 재무거래를 지배하고 감시하여 내가 하는 모든 일은 번창할 것이다. 오늘의 긍정확언이 마음의 씨앗이 되어 찬란한 수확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의식을 통해 긍정적으로 생각하도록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면 이에 따라 잠재의식이 힘을 발휘해 혼란, 불행, 우울, 좌절감으로부터 당신을 일으켜 세우고 당신이 원래 있어야 할 진정한 자리로 안내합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감정적, 신체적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와 행복, 건강, 부유함, 마음의 평화로 향하는 왕도를 걷게 합니다. 내면의 힘을 사용하는 법을 배우면 자신이 상상하는 현실을 창조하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고귀한 존재입니다. 나는 우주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화 속에서 잠이 듭니다. 기쁨으로 깨어나세요. Good night.